소병철 의원님.
네, 잘 들리세요? 네, 저는 전남 순천 지역구이고 국회 법제사법위원입니다. 오늘 문화 관심이 많은 여러 의원님들 함께 해주신 데다가 업계분들한테 직접 말씀을 들어서 굉장히 도움이 됐습니다. 유정주 의원님이 처음 이 행사를 한다고 했을 때 제가 참여 의사를 밝혔던 것은 저희 지역에도 공연업계가 지난 1년 반 정도 거의 고사지경에 이르러서 예총 관계자분들이나 공연업계분들이 지역에 내려가면 호소를 많이 하셨습니다. 오늘 여러분들 말씀을 통해서 저는 법조인이기 때문에 법을 통해서 제도적으로 좀 보완을 할 여러 가지 아이디어를 오늘 얻었습니다. 그러나 그에 앞서서 우리 도종환 의원님이나 정청래 의원님 말씀하셨듯이 우선 당장 급한 게 여러분들이 지난 1년 반 동안에 어려웠던 부분, 사실 저도 지금 그 손실보상 부분에 대해서 법안을 지금 국회에 발의를 해놓은 상태인데요. 제가 얼마 전에 JTBC에서 제9구 비밀이라고 그 팩츄얼 그 프로를 다 보지는 못하고 이렇게 좀 발췌해서 봤습니다. 그걸 보면서 느낀 게 이 지금 대중문화 우리 K한류는 이제는 우리가 좀 접근이나 인식을 바꿔야 되겠다. 무슨 말씀이냐면 요즘 제가 이 반도체 특위에 관여를 해서 여러 번 회의를 들어가 보면은 예를 들면 반도체 하면은 국가에서 지금 세제도 지원해주고 온갖 지원을 해주려고 합니다. 우리 한류를 어느 정도 지금 국가 경제 발전에 그리고 고용에 기여하는 게 통계 숫자로는 나오고 있지만 아직은 제조업만큼은 정확하게 통계가 나오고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오늘 여러 대표님들 말씀을 들으면서 우선 여러분들이 주장하는 현재 겪고 있는 부분의 어떤 문제들은 법을 개정하지 않아도 개선할 수 있는 사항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은 우리 유정주 의원님과 우리 도종환 장관님 중심으로 저희들이 의원들이 뜻을 합쳐서 관계기관에 올바르게 지도를 해줄 수 있도록 그렇게 건의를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리 대중문화 한류 공연도 이제는 국가 전략산업으로 접근을 해야 된다. 다만 여기서 조심해야 될 사항은 항상 여러분 법을 만들면 규제가 따라오게 돼 있어요. 아까 우리 이종현 회장님이나 신영규 대표님 그 말씀 중에 간섭하지 않고 놔두면 된다는 참 중요한 말씀 하셨어요. 그래서 이제 저희가 좀 시간을 두고 이 부분에 대해서 저도 법률가로서 한번 우리 유정주 의원님이나 오늘 여기 토론에 들어오신 의원님들과 뜻을 합해서 법을 한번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지만은 오늘 이런 기회를 만들어 주신 정말 유정주 의원님 정말 고맙습니다. 그리고 이런 기회가 좀 자주 있어야 돼요. 여러분 그 마지막으로 제가 한 말씀 드리면서 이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. 우리 지금 법제 기본이 이제 서양에서 가져온 법률이지 않습니까? 서양법을 한마디로 해라 그러면 뭐냐면 권리 위에 잠자는 사람은 보호받지 못한다. 이게 이제 로마법을 한마디로 한 독일의 유명한 법학자가 한 말입니다. 여러분 목소리 내셔야 돼요. 이런 행사를 우리 유정주 의원님이 만들어 주셨지만 자꾸 주장을 하셔야 돼요. 지금 소상공인들, 자영업자들 살려달라고 아우성 치잖아요. 이 공연업계도 여러분 목소리 내셔야 돼요. 국회의원은 유권자가 목소리 크게 내면은 따라가게 돼 있습니다. 여러분 어려운 시기이지만 여기 저희 몇몇 안 되는 국회의원이지만 여러분과 뜻을 같이 하겠습니다. 제 지역구에 있는 우리 공연업계 많은 분들 위해서도 저도 고민 많이 하고 있는데요. 오늘 여러분들 목소리를 통해서 아, 무엇을 해야 되겠구나 하는 방향이 좀 섰습니다. 목소리 내시고 우리 의원들과 손잡고 한번 여러분들 오늘 말씀해 주신 것을 과실로 한번 만들어 보십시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